여러분 안녕하세요. 흑우탕탕입니다. 여러분 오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자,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. 자, 오늘 무슨 소식이 있냐? 제가 공식 크리에이터에 선정이 되었습니다. 와, 너무 좋고요. 자, 여러분 제가 여지껏 좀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. 가끔 더러운 플레이도 하고 마협도 보내고 그런 적 있지만 좀 그래서 부담을 느끼고 있지만 그래도 저에게 주셨으니 더 재밌는 컨텐츠 더 열심히 해서 재밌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또 마피아 사십이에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, 너무 감사합니다 성수 형님. 아, 여지껏 정말 죄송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저희 팬톡방 그리고 유튜브 팬닉이 흑설탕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 흑설탕님들. 자, 열심히 재밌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마피아 사십이에 제가 공식 크리에이터 되기 전에 보냈던 기획들이 되게 많아요. 여러분 그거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. 특히 이번 그 뭐랄까 오 티어 카드 이벤트가 과연 제 이 피피티에 의해서 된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보시면 예, 제가 뭐 오 티어 카드를 주고 사 티어 변경권을 지르도록 유도를 해야 한다. 그래야 유저들이 더 게임을 더 해본다. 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제 아이디어가 좀 채택이 된 것 같아서 되게 기쁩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공식 크리에이터도 됐는데 좀 새로운 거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첫째, 보이스 마피아. 이게 사실 마피아 사십이 그냥 잘하시는 분들은 채팅 읽으면 그냥 마피아 딱 알아내겠지만 경찰들을 추리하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가장 어렵잖아요. 그런데 경찰들 중에 누가 마피아일까를 찾을 때 사람들이 읽어주면, 그걸 목소리를 읽어주면 그게 또 느낌이 다르고 또 이게 어, 누가 마피아일까를 추리할 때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컨텐츠로 만들어봤습니다. 제가 그 영상이 끝날 때쯤 인트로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. 두 번째, 무엇이냐? 바로 디코 강화대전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면요, 간단해요. 디스코드에서 화면 공유로 강화를 같이 하는 거예요. 저랑 같이. 그래서 그날 강화를 가장 망한 사람한테 엽서를 몰아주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주과학자 나오면 거의 일 등이에요. <laughs> 자, 그 외에 또 뭐 할 말은 사실 별로 없고요. 그 공식 크리에이터 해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이거 정말 감사드리고 저 열심히 꾸준하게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우 탕탕이었습니다. 선생님들, 흑설탕님들 사랑합니다. 뿅.
경찰입니다. 다들 협조 부탁.
아닙니다. 제가 진짜 경찰입니다.